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라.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잠언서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대로 오늘 전능하신 하나님께 마음껏 구하고 우리 모두를 행복하게 그리고 하나님의 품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죠. 예, 여러분 존경하고 만나기를 원하시는 귀한 목사님이십니다. 네, 능력의 기도자 목양교회 우리 임준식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목사님은 아, 평생을 부흥사로 또 세미나 강사님으로 담임 목회자로 이제 능력의 기도자로 이렇게 또 하나님께서 예, GOODTV와 함께하게 해서 저희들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음, 음. 예, 저도 뭐 감사하죠.
예,
지금까지 뭐 사역 속에 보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고 또 주님이 도와주지 아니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뭐 하나님 일이 안 나타납니다.
네, 예, 네, 그렇죠.
예.
네, 어, 오늘은 이제 능력의 기도, 예, 그런 예, 기도 시간인데 특별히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가 우리가 드려야 할 기도의 표본으로 알고 있는데, 에, 그 기도의 내용 중에 우리가 또 지금도 어, 삶 속에 적용해야 하고 나타나야 할 것은 특별히 무엇이 있는지요?
음. 음. 음.
목사님께서 알려주시죠. 네.
어, 이제 구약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이제 공생애 속에서 많이 이루어졌어요.
네. 네.
또 예수님의 그 생애 속에는 에, 오순절 성령의 임재함으로 인해서 또 이루어지잖아요.
네. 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그 뭐 뜻이 뭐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다 이렇게 기도하라고 그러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러면 그때 당시가 주 삼십삼 년의 사역이에요.
네. 네.
그때 말씀이.
네.
그럼 오늘날 어, 예수님의 기도가 현재 우리 마음속에, 우리 생활 속에서 이루어져 있어야 됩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네. 아, 네.
예, 보지 못한 게 증거다. 실상이란 말이 무슨 말이에요? 확신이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오늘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그리고 우리 또 GOODTV의 능력 기도란 것은, 예, 우리 대한민국 구석구석 다 전파되지만 세계적으로도 이 시청률들이 다 높지 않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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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가죠. 네. 예.
그리고 또 같이 마음이 연합해서 참여하면 외로 그분들이 또 기도의 역사가 나와요.
예. 그렇죠.
예.
기도 요청한 분만이 아니라, 예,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뿐만 아니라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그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군요.
네.
네. 오늘 목사님의 말씀대로 우리 모두에게 그러한 은혜가 임하기를 기대하면서, 예, 많은 분들이, 예, 기도 요청을 하고 계셔서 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안양에 사는 강신화 장로라고, 장로라고 합니다.
아, 강 장로님. 네, 우리 장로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목양교회 임준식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네. 네.
인사 나누실까요?
네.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네. 그 안양에서 강장로님이 전화하셨구만요. 예?
네네네.
혹시 장로님 뭐 기도 제목 있으세요?
네.
음, 말씀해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 기도 제목은요, 이 코로나 때문에 너무 불편한 게 많거든요.
예.
네.
근데 모이는데도 문제가 생기고요.
예.
그렇죠.
네네. 그래서 우리 능력 있는 목사님께서 기도를 해주시면 코로나가 빨리 물러갈 것 같습니다.
아멘.
예.
네.
<laughs>
예.
그거 외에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은 없으실까요? 네.
아, 개인적인 기도 제목은 어, 제가 좀 아이, 하도 오래돼서 이 당뇨라는 질병을 좀 앓고 있는데요.
네.
네, 그 부분이 어,
온.
좀 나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예.
네. 자, 그러면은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한번 기도할까요?
네, 네,
네. 그리고 장로님 기도할게요. 예?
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먼저 우리 강장로님의 기도 제목은 이렇습니다. 지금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모두, 아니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몸살하고 있습니다.
주여.
더구나 믿음 안에서 대면하며 주 안에서 교제하고 신령한 말씀으로 서로 말씀의 떡을 나누며 사랑을 이루어야 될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많이 많이 단절되고 있습니다. 많이 불편합니다.
주여.
어렵습니다.
주여.
아니 그리고 생활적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시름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 시름소리를 들으시고 오늘 특별히 우리 강장로님이 대표적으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우리 능력의 기도에 요청했사오니 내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 지금까지 기도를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기도마다 응답하시고 응답하시고 영광 받으신 주님, 아버지 금년 내내 빨리 신속하게 소멸되어지며 주님의 능력 속에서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아버지, 특별히 사랑하는 아버지 여종의 마음속에 연약한 이 몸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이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 싸우니, 그리스도의 이름을 덧입어 싸우니, 예수의 보혈을 덧입어 싸우니, 예수 생명을 덧입어 싸우니, 아버지여, 저 우리 강장로님의 육신의 몸은 주님의 몸이요 성령의 전을 이루고 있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집이오니 주님께서 곳곳에 수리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고치셔서 마음껏 저 몸이 자유자재로 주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아멘.
아멘.
아름다운 기도 제목을 통하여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 마침 솔로몬에게 응답한 것처럼 그런 놀라우신 좌우의 여러 가지 필요한 부분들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삶 속에서 발자국마다 감사하며 주님의 능력 속에 살았다고 하는 놀라운 그 감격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귀한 우리 강장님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내면 속에 있는 우리 강장로님의 그리스도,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믿음 속에서 온 식구가 너와 내 집이 다 함께 더불어 그리스도로 사라지게 하여 주옵시고,
주여. 아멘.
아멘.
사랑과 교제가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진리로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선함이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주신 건강 감사하며 범사에도 복을 주시고 어찌한지 주님께 영광 돌리며 영원롭게 하려고 하는 그 믿음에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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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아멘.
네, 장로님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코로나를 위해서 <laughs> 기도해달라고 하니까 워낙 이제 우리가 그 제목으로 갖고 늘 나눴으니까 어, 이렇게 전화해서 그걸 원하는 분이 계시구나 하는 <laughs> 생각에 그냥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건 또 처음 듣는. 아하. 음. 음. 예. 나도 놀랐습니다.
예, 정말 어, 귀한 <laughs> 기도 제목이에요.
예. <laughs> 예.
그냥 늘 우리가 하던 기도라.
예.
아, 네. 그럼 다음 분 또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여보세요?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정수진 권사입니다.
네, 정수진 권사님.
네네.
우리 정 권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임준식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말씀에 인사해 주실까요?
아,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정 권사님 뭐 기도 제목이 있었나 보죠.
네, 아유, 반갑습니다.
예, 평안하셨고요.
네네.
네, 뭐 기도 제목이 뭐 있을까요, 권사님?
아유, 저희 그 친정 어머니께서 지금 많이 아프셔가지고 지금 집에 계시는데 식사도 못 하시고
음. 네. 음. 음.
아.
근데 뭐 특별하게 어디가 딱 아픈 데는 없는데 아무 식사를 좀 못 하셔요. 소화도 못 시키고.
음.
음.
그래서 좀 더 좀 건강을 회복하셔서 더 자녀들한테 효도도 받고 그러고 천국에 가셨으면 참 좋겠거든요.
음.
근데
예.
아멘.
예. 그, 예.
근데 아직 네.
그 권사님의 마음이 아주 고귀합니다.
아,
예.
그 마음의 성품이 그리스도로 그게 다듬어지지 아니하면 지금 권사님 입에서 나오는 말
아휴, 네. 아,
음.
될 수가 없어요.
아멘.
아유,
하나님께서 우리 권사님의 마음을 받으시고
아멘.
네네네.
그 또 친정 어머니라고 그랬잖아요.
네네.
아마 이 시간에 하나님이 먼저 기뻐하시고
아멘.
아,
또 이렇게 우리 능력의 기도라는 것은 전 세, 세계적으로 사모하는 시간이요 기다리는 시간이거든요.
네네.
이 시간에 제가 기도하는 기도 속에는 함께 모두가 동역자들이 돼 있습니다.
네네. 아, 네네.
아멘.
그래서 아마 그 기도가 응답될 거예요.
아멘.
자, 그러면은 어머님을 위한 기도 그 한 가지 할까요?
네네.
또 혹시 기도 제목 있으세요?
음, 저- 저기, 우리 그 아들이 창호, 이창호라고 있는데요.
네.
어, 저 믿음 생활을 잘하다가 어느 날부터 이제 결혼하고부터는 정말 이제 교회를 아예 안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정말 내가 보면은 그는 꼭 하나님을 믿고 살아야 할 사람 같은데
예.
음.
저렇게 그냥 세상을 향해서만 가고 있어서 뭐 너무 마음이 안타까워요.
지금 뭐 활동하는 일하는 게 뭐 있습니까?
그래서
직업이.
지금 군인대에서 지금 복무, 군인, 군인 직업으로 지금 대의에 지금,
군인. 어이구.
예, 저,
예.
예, 그렇게 있거든요.
예, 네네.
음.
자, 그러면은 그 어머님을 위한 기도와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의 신앙을 위해서, 자, 그러면 두 가지 놓고 기도할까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 그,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기도할게요.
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주님 안에서 하나님이 능치 못하심이 없습니다.
주여. 아멘.
아멘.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이 대체하시고 응답하셔서 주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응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먼저 기도 제목은 사랑하는 아버지, 친정 어머님이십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연세도 있고 먹는 게 소화가 잘 안 되고 여러 가지 아픔이 있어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믿음 안에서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그 정신이 총총하게 해 주옵소서.
어, 주여. 음, 어, 주여.
아멘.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소망으로 가득 충만해지도록 성령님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 주여.
아멘.
아버지, 또 사랑하는 귀한 아들, 그래도 대한민국 장교로서 아버지와 복무에 충성을 다하고 있는 중에 아버지, 그러나 옛적에 있는 그 믿음 생활 소생되어지길
주여.
오, 주여.
원합니다.
아멘.
오, 주 예수여, 주님이 믿음 줘야 됩니다.
오, 주여.
아멘.
아멘.
주님이 긍휼히 여겨야 됩니다.
아멘.
성령이 역사해 줘야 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모친의 저 간절한 기도가 아들이 예수 믿으면 거기에 대한 손자 손녀들이 예수 믿으며 믿음
아멘. 아멘.
주여.
아멘.
안에서 한마음이 되어질 것이며 우리가 그보다 더
아멘.
음,
소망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 주 예수여, 오늘 이 기도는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연합하여 같이 머리를 숙여 기도 중에 있사오니
음, 음, 음,
아멘.
응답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믿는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안에 진리 알고 진리 속에 놀라운 자유와 능력 속에 살아가는 능력의 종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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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평안하시고요.
네.
네, 네.
네, 권사님 좋은 소식 기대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아, 이 신앙생활이 사실 뭐 평생 열심히 하는 분도 계시긴 하지만, 예, 어릴 적에 믿었다가 청년 때 또 안 했다가 결혼해서 잘하다가 장년 때는 든든하게 세워져가는 그런 과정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모든 자의 것이 아니다.
네. 아,
특별히 믿음 그 자체가 선물입니다.
아멘.
말할 수 없는 선물이죠.
아멘.
그러니까 선물을 받을 만한 심령의 가난함이 절대적입니다.
네.
예, 그리고 늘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멘. 예.
언제 어디서 내가 넘어지고 미혹받아서 어두워질 수가 있어요.
그렇군요.
그 믿음의 교제란 것이 그렇게 우리에게는 중요하고 그게 바로 복이 되는 겁니다.
네. 네. 아멘. 네. 역시 우리 임준식 목사님 뭐 질문하면 이렇게 정답으로 항상 좋은 말씀 해주신데 믿음의 교제. 아, 지금 가슴에 탁 와닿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예.
네, 이렇게 만남이 믿음의 교제죠.
그렇습니다.
네, 오늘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믿음의 교제를 나누는 귀한 분들입니다. 네, 다음 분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릴까요?
아, 저는 여의도에 사는 정권사라고 합니다.
네, 여의도 정권사님.
네.
오늘 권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목양교회 임준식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인사 나누시죠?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역? 네, 우리 정권사님이라고 하셨죠?
네, 네네.
네. 그리고 어떻게 오늘 능력 기도에 참여하시고 또 기도 부탁까지 하셨구만요.
네.
네네.
예, 이 능력 기도에는 우리 GOODTV 기독교 방송이 있잖아요.
네.
특별히 많은 사람들이 애청하면서 이 시간을 전부 다 사모하고 듣고 있어요.
아, 예.
그러면서 또 같이 연합해서 기도도 합니다.
어,
아멘.
그런데 또 GOODTV가 전 세계적으로도 나가요.
감사합니다.
아멘.
네.
그러니까 모두 함께 연합해서
<laughs>
네.
기도한다는 것은, 기도라는 것은 연합의 힘이 있잖아요. 근데 오늘 우리 권사님 기도 제목이 뭘까요?
네네. 저희가 이제 애가 셋이에요.
네.
네, 다복하시네.
<laughs> 네, 이제, 네, 둘째는 딸내미인데 이제 공시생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아직 본인의 목표를 정확하게 어, 하지를 못하고 좀 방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계속 지원을 하고 있는데 빨리 본인의 어떤 삶을 계획을 하나님 뜻 안에서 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고요.
네. 음. 네.
저희가 막내는 이제 아들인데 장애를 가지고 있어요.
네.
음.
발달 장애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막내 때문에 항상 기도하고 또 막내로 인해서 제가 하나님을 계속 붙들고 이제 기도 생활과 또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우리 막내가 항상 지금처럼 건강하고 하나님 뜻 안에서 근데 지금 말을 아직 못하거든요.
네. 음. 음. 네.
음.
목소리를 내서 정말 찬양하는 소리를 듣고 싶어요.
네.
<laughs> 그래서 그런 기도를 같이 이번에 아, 목사님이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아멘. 음.
네. 그래요. 우리 권사님, 이제 우리는 어떤 내용 가지고 기도하잖아요.
네네.
그러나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떻든 농부는 뭐 농사를 잘 짓기를 바라고, 또 과수원은 뭐 과일 열매를 잘 맺기를 바라지 않겠어요?
네네. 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자녀 농사를 잘 지어야 돼요.
아멘.
근데 그 자녀 농사라고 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멘.
아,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됐다고 하는 그 믿음의 신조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속에 있어야 돼요.
네. 네. 예.
그렇다고 할 때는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의 아빠, 엄마가 그 먼저 말씀에 대한 어떤 영감이 있어야 돼요.
네.
아.
네.
그래서 아들이 이제 자기가 이제 다녔던 학교 다시 그리, 어, 갈 것인가, 또, 에, 새로 한번 도전해 볼까?
네. 네.
예, 이것은 그 아들 문제는 개인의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하나님 앞에 어떤, 예, 말씀을 통해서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네네. 아,
그래야 후회가 없어요.
예.
지금 부모님의 말이라든가 지금 아들 본인 스스로가 어떻게 결정을 못 내렸을 때 이제 부모님 옆에서 약간 돕는 역할을 할 텐데, 그래도 중요한 것은 본인이 결정을 해야 되겠어요.
네. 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가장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많이 인용한 성경책이 바로 잠언서 또는 전도서예요.
네.
아멘.
이런 때에 성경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
네.
정말 가장 비유 중에서 중요한 비유가 요한복음 십오 장이에요. 그 말씀을 집중하게 우리가 묵상하고 거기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리고 잠언서 전도서를 읽으면 반드시 거기서 길이 열립니다.
아멘.
근데 둘째 애도 마찬가지예요.
네.
지금 이런저런 이렇게 목적이 가장 중요한 것은 목적 설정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사도 바울도 그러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혔다. 목표가 있다.
네.
그럴 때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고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자녀 문제도 예, 더 정확하게, 왜냐하면 예, 우리 어른들은 지금까지 살아왔지만은 하는 일이 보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이제 그러니까 지금 그런 선택권,
네.
그것도 다 말씀에서 응답이 와야 되는 거죠.
네.
아들 문제도 실상 에, 셋째가 아들이라고 그랬죠.
네네.
실상 제가 이제 에, 그 모세가 늘 하나님 앞에 에, 자꾸 뒤로 빠져나가려고 그래요. 무슨 말이냐면 너 애굽에 가라 그랬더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말도 못합니다.
네. 아, 예.
막 그렇게 얘기하니까 하나님이 거기서 뭐라고 대답하냐면 누가 혀를 만들었느냐. 우리의 창조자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아멘.
아멘.
왜 어떤 면에서 막내 아들이 그런 어떤 장애가 온 식구를 마음을 낮춰서 하나님 바라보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고 예수 안에서 아마 더 복되게 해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그 혀를 풀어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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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그 사실을 가지고, 그러면 우리 권사님 그 문제를 가지고 함께 한번 기도할까요?
네네.
네, 기도하겠습니다.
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권사님이 기도를 요청할 때 종은 말씀의 지혜를 찾고자 했습니다.
아멘.
주님, 요한복음 십오 장에 하나님은 농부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포도나무입니다.
아멘.
우리는 가지입니다.
아멘.
그저 우리는 잘 믿고 싶고 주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잘 믿어질까요?
오 주여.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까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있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에게 진액을 받고 주님으로 하여금 열매가 맺는데 솔로몬의 아름다운 지혜가 있습니다.
아멘.
잠언서의 음성 듣게 하옵소서.
아멘.
전도서에서 음성 듣게 하옵소서.
아멘.
거기서 하나님 뜻을 발견하옵소서. 그래서 큰아들도 그리고 둘째 딸도 그리고 셋째 아들도 이 다복한 하나님 주신 축복이 온즉 하나님께 이번 이 일로 인해서 큰 영광 돌리고 지금까지 감사하고 감격했던 일들이 더 업그레이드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아버지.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과 기도가 반드시 우리 권사님의 기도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 이름을 높일 수 있도록 간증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 감사합니다.
아멘. 네, 권사님, 하나님께서 오늘 목사님께서 주신 그 귀한 말씀대로 예, 우리 자녀들에게 그렇게 권면해 주시면 좋은 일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네네. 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멘.
네, 오늘 어, 능력기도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아마 비슷한 자녀들에 대한 기도 제목들이 많으실 텐데 목사님께서 말씀으로 이렇게 권면해 주신 것이 아마 아, 우리 생활 속에서 우리 자녀들에게 그렇게 권하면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음. 음.
<laughs> 아멘.
아멘.
네.
<laughs>
아, 우리 목사님, 예, 워낙 많은 분들이 예, 기도 요청을 하셔서 한 번만 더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신월동에 살고 있는 권수경 권사라고 합니다.
네, 권사님, 권권사님이시네.
네,
네, 권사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임준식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인사 나누시죠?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우리 권사님 이렇게 능력의 기도를 청종하시고 또 믿음 속에서 기도 요청이 있었는데 무슨 기도 제목 있으세요?
네, 네, 어, 지금 제가 아들이랑 둘이 살고 있는데요.
네.
네, 올 가을쯤에 결혼을 하게 됐는데, 네, 이제 그, 서로 이제 거처를 달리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장막을 옮겨주실지, 네, 그게 기도 제목입니다.
네. 음. 네. 그래요. 어, 그 한 가지 놓고 기도할까요?
네,
네. 아, 그 함, 함께 기도할게요.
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이 능력의 기도 우리 GOODTV 많은 사람들이 애청하고 믿음으로 갈망하며 연합하여 같이 기도하고 있는 이 기도 속에 주님, 권사님 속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자녀 문제를 가지고 기도합니다.
주여,
결혼 문제를 가지고 기도합니다.
주여,
그렇습니다. 중요합니다. 자녀가 결혼을 해야 되겠는데 아름다운 주 안에서 결혼식이 이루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시고, 또 새로 살림살이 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주님 간섭하셔서 여호와가 목자가 되신 분들은 부족함이 없다고 했사오니 하나님으로 하여금 부유할 뿐만 아니라 땅의 것에도 염려 다툼 없도록 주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놀라운 축복이 지금까지 하나님 사랑 우리 권사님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를 입었으며 긍휼 속에 살고 있사오니 그 은혜 하나님의 기업으로 성품된 그 마음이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들 문제 염려, 염려되지 아니하도록 주님이 간섭하셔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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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권사님.
네.
네, 하나님 은혜 가운데 평안하시고, 네, 축복의 우리 자녀 예, 결혼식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자녀들을 위한 부모님의 기도는 뭐 평생이죠.
그렇습니다.
네,
예. 그 자녀라고 하는 것은 항상 부모님의 가슴 속에 에, 가지고 다닙니다.
네, 예, 그렇죠.
예.
네, 오늘도 많은 분들이 함께 시청하시면서 아마 본인 자녀들을 생각했을 것이고요.
예.
예, 그 모든 기도 가운데 예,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사정을 아시기에 예, 기도 요청한 분뿐만이 아니라 예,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이 그런 놀라운 응답의 주인공들이 되실 것입니다. 네, 목양교회 임준식 목사님, 네, 오늘도 귀한 말씀과 또 기도로 너무나 감사하고요. 예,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목사님에게 상담과 기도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시간이고 여러분 모두가 그런 축복의 주인공이 되는 시간입니다. 한 주간도 기도하시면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